형님들 이번 판에는 아주 역겨운 피오라 정글입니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 근데 이게 이번 판에는 약간 그거다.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저희 편이 지금 좀 그거 같아요. 많이 밴 픽상 너무 불리한 밴 픽을 한 것 같아. top은 지금 쉔 대 베인이고 미드는 이렐리아 대, 요새 미드 신지드가 사기거든요. 제가 저번에도 사기라고 막 그랬잖아요. 포식자 신지드가 딴 게 아니고 미드 신지드가 나오면 정글이랑 뭐 bottom 막 이런 다른 라인들이 되게 괴로워지거든요. bottom도 지금 럭포신데 상대편 노틸 서포시기 때문에 상당히 지금 제 생각에는 전 라인이 힘든, 이럴 때일수록 하지만 피오라가 캐리해야 됩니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정복자가 너프가 되고 선혈도 너프가 돼서 이제는 그런 세팅보다는 기민한 발놀림을 일부러 들고 왔고요. 정글이기 때문에 3일체를 올리는 그렇게 가야 될 것 같아요. 이제 그런 선혈 포식자로 꿀 빠는 bruiser들의 시대는 갔거든요. 정복자는. 나 저 빠른 3캠 먹을게요. 이거는 3캠을 좀 빨리 먹는 게 나을 것 같거든요. 피오라기도 하고. 왜 신지드가 어디 가서 와드를 박았다가 지금 나타나죠? 우리 블루 쪽에 와드를 박았나? 이거 상대 bottom이 여기 있을 수도 있어요. 어디 시야인지 정법 맞는 것 같아요. 블루 시야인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베인을 좀 빠른 갱각을 보고 싶긴 한데 상대도 리신이라서 3캠 빨리 먹을 거거든요. 심지어 유체화 베인이기 때문에 진짜 따기가 거의 못 따고요. 저거 하려고 하면 오히려 리신이 들이닥쳐가지고 역갱 맞아갖고 크게 당하거든요. 이거는 하려고 하면 안 돼요 지금.
퍼스트 블러드.
그쵸. bottom 저렇게 될 수밖에 없을 줄 알았어요. 대부분의 러포터들이 맞아야 되는 그랩류 서포터를 만나면은 원래 되게 힘들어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저희 편에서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부정적인 말씀 드리고 싶지 않지만 잘하는 러포터를 진짜 본 적이 없거든요. 어쩔 수 없이 제가 처음부터 안고 가야 되는 그런 거였어요. 일단은 저 위에서 하고 싶지 않아요. 위에서 하면은 지금 너무 아무것도 득볼 게 없어 보여서 전 아래에서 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우리가 너무 갱 호응적으로도 주도권이 상대편한테 있어서 이거는 좀 많이 힘들긴 하다. 차라리 한 번 더 물려라. 바위게 먹기 전에 한번 속박 빠져가지고 차라리 한 번 더 물리면 좀 봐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지금 저렇게 물리면 너무 순식간에 터지는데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하니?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이러면 나쁘지 않죠. 이거는 뭐 어쩔 수 없었어요. 러포터를 희생양으로 삼을 수밖에 없고, 어차피 럭스의 쓸모는 딱, 솔직히 말씀드리면 럭스의 쓸모는 딱 그 정도거든요. 럭스는 솔직히 쓸모가 별로 없습니다. 라인 프리징 해놓고 그냥 빼지. 나이스. 리신한테 다이브 당하는 걸 오히려 돌파해버렸구나. 귀엽다. 이런 것도 도와주는 게 또 매너거든요. 우리 이렐리아 형 귀여운 짓을 해줬기 때문에 또 이렇게 예뻐해줘야죠. 특별 케어 서비스로 말이에요. 집 가서 티아메 사오면은 좀 괜찮을 것 같아요. 아, 근데 쉔이 너무 불쌍하긴 하다. 근데 나 집 갔다가 아래쪽 정글부터 먹어야 돼서 미안한데 좀만 더 버텨줘. 진짜 어쩔 수가 없다. 유체화 전멸베인은 가봤자 너랑 형이랑 나랑 둘이 같이 농락당하는 그거밖에 없거든. 오, 근데 라인 swap을 해버린다고? 아주 귀여운 전법을 쓰고 있는 거 보기 좋습니다. Bottom은 솔직히 내가 카이사한테 1kill 1어시 먹여줘서 좀 플립업도 하거든요. 티아멧 나오면 그리고 또 완전히 피오라 같은 챔피언은 jungling 자체가 달라지는 거 아시죠? Q에도 티아멧이 터지기 때문에 살짝 노티러스 불대는 거 보니까 뭔가 느낌이 쎄한데요? 이건 내가 봤을 때 땅굴 한번 파주면 괜찮을 것 같아요. 칼날부리 먹으러 지금 약간 무지성 돌격하는 것보다는
아군이 당했습니다.
베인이 커버리면 안 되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까비 이걸 못 잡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아깝다. 리신 잡았어야 되는데. 아, 확실히 미드 신지드라서 백업이 좀 빠르긴 하네. 저렇게 와도. 괜찮아요. 천천히 하면 돼요. 어쨌든 지금 피오라는 크고 있어요, 형님들. 좀 멍청한 쌍빡빡이 미드 정글 듀오가 지금은 좀 위협적인데 후반 가면은 충분히 이길 수 있어요. 근데 후반 조합도 뭔가 약간 우리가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아. 우리 이렇게 조합 이상하게 짰지?
내가 피오라를 골라서 설마 약간 다들 좀 의욕이 사라져버렸나? 피오라 같은 정글을 픽하면은 제가 자신이 있어도 저희 편의 의욕을 굉장히 꺾이게 할 때가 있거든요. 아, 이거 못 잡을 것 같은데. 와드가 돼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렇죠. 무빙이 너무 딱 봐도 난 알고 있다라는 무빙이었어. 레드 먹고요. 피오라기 때문에 솔직히 갱각 너무 위주로 잡을 필요 없거든요. 이거는 제 생각에는요, 이번 판의 핵심은 뭐냐면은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근데 신지드가 포식자 들고 뛰었다 이거. 아, 집 갔으려나? 이거는 제가 라인 먹을게요. 제가 먹는 게 낫거든요. 제가 먹고 6레벨 찍는 게, 어차피 쉔은 지금 제가 봤을 때 CS를 이미 포기한 상태예요. 쉔의 CS를 보세요. 뭐하지? 나 족밥으로 아직 취급하고 있네요. 세기 세다. 이게 나는 정글이고 얘는 미드라서 차이가 날 수밖에 없어요. 빼라, 나 그거 못 도와준다. 모든 라인이 다 힘든 건 진짜 어쩔 수 없었고, 이 정도면 그래도 잘 비비고 있다. 베인충이 점멸이랑 아마 플래시가 다 빠졌을 거거든요. 플래시랑 유체화가. 그건 제 생각에는요. 이런데 와드가 더럽게 다 박혀 있습니다. 와드만 지워주고 뺄게요. 이미 걸렸기 때문에 이런 거 어쩔 수 없어요. 베인을 잡고 전령을 사실 보는 게 우리의 유일한 희망이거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나이스. 다행인데? 오, 역시 럭포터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바로 뛸게요. 지금 급하기 때문에 강타 바로 썼어요. top에서 갱각이 저도 모르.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안하다. 맛있게 잘 먹었다. 아니, 미안한 게 아니지. 나도 먼 길 왔으니까 받아먹을 자격이 있죠. 열심히 뛰었잖아요. 강타 써버린 다음에. 옷이만 먹으려고 했는데 사실은. 셰나 좀 버텨라. 지금 전령을 무조건 먹어야 되거든요. 전령이 지금 유일한 희망이에요. 아, 근데 이렐리아가 너무 어그로 끌면 쉔이 올 텐데. 아니, 신지드가 올 텐데.
나이스. 먹었다. 이러면 이제 게임이 조금 그래도 스무스해진 거예요. 이걸 먹는 게 진짜 중요했거든요. 쉔 뭐 텔 있냐? 아, 이거는 내가 진짜 어떻게 잡아줄 수가 없을 것 같은데. 오케이, 잘 버텼다. 여기까지 쫓아온다고? 미친 건 아니겠지? 아, 이거 위에 보였는데. 버리자. 버려야 돼요, 버려야 돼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가면 다 죽어요. 지금 이렐리아 mana도 없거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안타깝게 되네. 근데 잠깐만, 오히려 근데 bottom에서 갑자기 솔직히 희망까지는 아니고 지금 이 정도면 그래도 기대보다 훨씬 잘해주고 있거든요? Bottom 아주 귀엽습니다. 굉장히 지금 약간 암울한 상황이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아, 군주니까 100원 너무 아쉽고. 어차피 형님들 이제 쉔은 서폿이나 다름없어요. 쉔은 이미 초반부터 망했었던 사람이기 때문에 쉔은 서폿이라고 생각하고 게임 해야 되거든요. 아, 근데 이렐리아도 우리 편 너무 잘 큰 사람이 너무 없네. 이렇게 되면 이제 bottom에다가 저도 온 신경을 쏟을 수밖에 없거든요. 아, 얘 한번 잡긴 잡아야 되는데 얘가 궁이 있으면 솔직히 잡을 수가 없어요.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아까 궁을 top에서 쐈죠. 하지만 멍청하게. 이게 바로 저의 귀여운 피오라 정글입니다. 미드 라인 같이 밀어줄게요. 이거는 쉔 지금 이거 라인 밀게 하는 것보다 제가 먹고 쉔은 이제 서포터로 활용해야 돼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Top 좋은데? 이렇게 되면 내가 bottom으로 바로 뛰어서 bottom 혼자서로 혼내주던가 용을 먹던가 둘 중에 하나를 해야 되는데 안 빼죠. 그쵸? 아, 근데 호응이 안 된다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까비. 전령 그냥 풀게요. 와서 골드 먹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압박을 계속 넣어줘야 돼요 지금. 우리가 오히려 세게 해야 돼. 아, 뭐야 씨. 넌 뒤졌다. Bottom 오기 전에 정리할 수 있거든요? 타워 밀어. 타워 까세요. 어우. 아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잘 도망가네. 라인까지 다 밀어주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쳤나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렇게 돼야죠. 이게 저의 귀여운 피오라 정글이에요, 형님들. 해줄 거 다 해주거든요. 피오라 정글은 족밥 취급 당한 정글이 애초에 아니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건 너무 저 형님이 무리했어요. 이제 슬슬 뺄 때가 됐었는데 저렇게 뇌절하시는 분들은 이제 그냥 뺄 땐 빼줘야 돼요. 여기서 굶주린 사냥꾼 사주고요. 그 다음에 전 3일체를 갈 거거든요. 아무래도 3일체가 이제 또 바뀌었기 때문에 신발을 좀 사고 싶긴 한데 그냥 안 살게요. 신발이 좀 중요하긴 한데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코어템 뭔가 좀 빨리 뽑고 싶기도 했었어서 <clears throat> 상대방은 지금 탱이 없어요. 신지드가 저게 지금 약간 딜로 갔거든요. 미드 신지드다 보니까 상대편 탱이 없는 멍청한 조합입니다. 충분히 우리가 혼내줄 수 있어요. 그리고 럭스 서포터도 나중 되면 되게 역겹거든. 특히나 약간 신지드 같은 애들 바보 만들기 좋거든요. 뭐 걸 수 있냐? 까비. 용치자, 용치자. 다 모였으니까 용치자. 베인 없거든요, 얘네. 아, 쉔은 라인 때문에 올라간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우리가 좀 포지셔닝이 좀 너무 안 좋은데 빨리 먹자. 상대편 포기했죠. 좋아요. 오브젝트까지 아주 꽤나 귀엽게 깜찍하게 잘 먹고 있습니다. 상대방 지금 우왕좌왕 하고 있거든요. 일단 리신이 지금 제 생각에는 킬다를 제법 쳤지만 뭘 해야 될지 지금 갈피를 못 잡고 있습니다. 정글 좀 먹자. 잠깐 눈 떼면 죽을 것 같아갖고 정글 못 먹겠어. 그리고 이 기민한 발놀림 피오라가 좋은 게 뭐냐면은, 기민한 발놀림 피오라는 추노가 훨씬 월등하게 좋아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제발. 뭔데 이 빡빡이 자기 세상에 좀 돌아다니지? 상당히 건방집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렐리아가 빨리 잘 커서, 근데 베인을 사이드에서 막을 수가 없네. 우리가 너무 다 근접 챔피언들이라서, 너무 좀 바보 같은 녀석들이라서 베인을 사이드에서 막기가 좀 힘들겠네요. 이렇게 되면 차라리 오브젝트 싸움을 끌고 가는 게 낫거든요, 솔직히.
뭔데 리신 저거 치고 있었죠? 한 따까리 하자. 이렐리아 올라온다. 이렐리아 올라와주는 센스 좋고, 이렐리아 시간만 끌면 돼요. 신지드보다 이렐리아가 빠르거든요. 라인 정리하니까 여기 밑에서 라인까지 정리하고 있는 모습 보기 좋습니다. 그러면 뒤지시고요. 뭔데 베인 앞으로 오르길래 아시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뒤지세요. 바로 이게 저의 귀여운 피오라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령 혼자 먹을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드 밀어 미드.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령도 먹었었구나. 아, 까비. 아쉽다. 그거 죽었어? 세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신지드. 난 뺄게요. 집 타이밍 좀 빨리 잡아야지. 그 다음에 또 턴을 가져와서 쓸 수 있는데 뭐 어차피 먹힐 게 없긴 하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너무 잘 컸죠. 이제부터 앞에서 밀고 들어가면서 이게 왜 그리고 제가 피오라 정글을 했냐면 상대편 조합을 보면은 어중간한 이상한 약간 정글을 하면은 바보 되는 조합이거든요. 오히려 약간 좀 날렵한 애를 해줘서 이게 훨씬 더 위협적이에요. 상대 원딜이 둘이기 때문에 팀워크 아주 좋습니다 지금. <clears throat> 이건 붙어줄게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하지 리시나? 오케이, 좋았다. 이렐리아 형님이 그래도 해줄 건 해주네. 아주 귀여워요. 여기다 와드 하나 박아줄게 이렐리아 형. 이쪽 시야를 좀 뚫어줘야 이렐리아가 좀 게임을 편하게 하거든요. 있을 줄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그렇죠. 이게 바로 끌어들임이라는 거거든요. 좀 무서운데? 이걸 안 들어오네. 나였으면 무조건 들어왔는데 이거 응수 빠진 것도 알아서 팁 좀 할게요. 미쳤네요, 리신. 에야. 근데 너무 자리가 너무 안 좋아. 너무, 너무, 너무 깊어. 안 될 것 같은데. 우리 뭐 걸 수 있는 수단이 없어.
근데 이게 왜 궁이, 제 궁 왜 힐이 안 터져요? 나이스.
도저히 막을 수
내 궁극기 힐이 왜 안 터져?
더블 킬.
좀 약간 억울하네. 바로 죽였는데. 아, 한 번도 급소를 타격을 못했나 보네요. 미쳤나요? 바로 급소 터트려서 죽여버립니다. 용까지 먹자. 베인충도 이제 마음이 아주 급해진 거거든요. 우리가 한타에서 계속 승리하니까 진짜 답답해지기 시작한 거거든. 아, 근데 저의 기대보다 진짜 bottom이 훨씬 잘해줬어요. 솔직히 이것보다 훨씬 기대 안 했거든요. 물론 제가 시기적절하게 솔직히 풀어준 것도 있긴 해요. 근데 그래도 이거는 솔직히 헤르메스 가야 될 것 같아요. 조합이 CC가 아무래도 좀 있는데다가 어쨌든 제가 좀 선봉장 역할을 세 명이서 같이 선봉장 역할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차피 방어력은 가인 같은 거 올리면 좀 올라가지만 마저는 올릴 길이 없거든요. 그리고 시지다가 또 딜 쪽 진짜 다시 탱 쪽으로 바꿨네. 안 좋아 보이는데 거기서 사고 나면 좀 곤란할 것 같아요. 저는 이럴 때는 제가 사이드에서 지금 절 막을 수 있는 사람이 없어 보이거든요. 바로 사이드 푸시해주면서.
전장의
근데 이제는 우리가 좀 많이 유리하긴 해.
제압되었습니다.
솔직히. 왜 이렇게 빨라요?
제압. 전장의 지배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너무 안 좋았다 자리가. 나 약간 미드에 있었는데 조금만 기다려주지. 이렇게 뭐 나쁘지 않아요. 그래도 바로 나가나? 근데 베인이 템이 저거밖에 없는데 확실히 아프긴 아프다. 저라도 살아남은 게 그래도 다행이죠. 집에 갔다 올게요. 아, 집에 갈 필요 없을 것 같은데?
<clears throat> 가 만들기에는 좀 힘들어서 피오라도 사이드에서 1대1 하는 것도 아니면은 럭스만 붙어줄 수 있나? 얘네 바론 쪽 시야가 없거든요 지금. 여기서 그냥 넘어가서 먹으면 돼요. 빨리 와. 그냥 내 말 들어줘. 얘네 지금 저거 bottom 두 명 갔잖아. 여기 이거 시야 하나 믿고. 이런 애들은 저의 그냥 이런 기습 오더로 바론을 먹어주면 그냥 정신 못 차립니다. 멍청하게 지금 이거 하나 믿고 지금 밑에서 보세요. 지금 우왕좌왕 되고 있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힘을 모르는 겁니다. 이걸 먹어놨기 때문에 자기들이 충분히 백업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던 것 같은데 우리가 바론 버프를 갖고 있는데 우리랑 backdoor 싸움을 건다고요?
파괴되었습니다.
저 top에 그냥 구멍을 뚫어버릴게요. 이럴 때 이런 거에 휘둘리면 안 돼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살짝 위험한데 쉔이 궁이 있지 않나? 이거는 얘네가 크게 쪼이긴 하는데 쉔 나올 때까지 뻐기면서 약간 드리블만 해도 되거든요? 아유, 빡을 그렇게 맞추면 안 되는데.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뒤지시고요. 아, 나 죽었다. 아, 좀 구해줘. 신지드를 드리블 치는 게 이렇게 중요해요. 뒤지세요.
더블 킬.
왜냐면 신지드가 솔직히 한타 때 좀 거슬리거든. 그리고 나한테 약점이 다 터질 수 굉장히 좋은 녀석이라서 신지드 먼저 잡아주는 게 좋긴 하거든요. 어차피 베인은 못 잡아요.
파괴했습니다.
베인은 우리 편 본대로 통째로 잡으면 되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피오라 정글한테 그리고 흥미도 게임을 진다? 굉장히 부들부들할 수밖에 없거든요.
파괴했습니다.
화가 날 거거든. 하지만 계속 더 약 올려줘야 됩니다. 이거는 근데 스테락 가지 말고 딴 거 갈까? 아, 베인 같은 약간 고정딜 챔피언이 있으면 스테락을 가기가 싫거든요. 아, 이거 괜히 썼네. 근데 뭐 어쨌든 다 먹을 수 있어서 얘는 어차피 못 나와요. 지금 위에 두 명 있잖아요. 이건 그냥 나 집 가도 될 것 같아. 그냥 가지 말까?
솔직히 이거는 스테락보다 지금 이거 꽤 좋아 보이냐? 이거 올려야겠다. 재밌어 보이는데. 아, 아니다. 정글이니까 그냥 스테락 올릴게요. 스테락 올리고 그 다음에 약간 가인 올릴게요. 템 잘못 샀네. 포션 팔고 초식에 샀어야 되는데, 왜냐면은 솔직히 피오라는 이렇게 두 개만 나와도 이미 좀 세거든요. 그 다음부터는 탱템 올리는 게 오히려 딜적으로 더 딜을 많이 넣을 수가 있거든요. 빨리 먹고 갈게. 기다려봐. 지금 잘리지만 않으면은 이건 그냥 스무스하게 끝나는 각인데 잘릴 것 같네요. 드리블 좀 잘 쳐주긴 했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죽으시고요.
전설의
이제는 궁쿨도 엄청 짧아서 솔직히 그냥 되는 대로 걸어도 되거든요. 미드로 돌격하는 게 낫지 않나? 쉔 텔도 있어서 그냥 끝내면 될 것 같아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우! 어우, 쉣!
소환사
<laughs> 나이스. <laughs> 어쨌든 형님들, 피오라 정글이 이렇게 나쁘지 않기 때문에 가끔 재미로 해보세요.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좋았습니다.